안녕하세요. 건강하고 예뻐지는 시간입니다. 여러분들 식사는 맛있게 하셨나요? 코로나로 인해서 가정에서 식사를 하셔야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졌는데요. 그러면 그런 그릇들은 어떻게 세척을 하고 계셨나요? 그 세척제 안에는요, 여러 가지 화학 성분과 계면 활성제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그 계면 활성제는 거품을 내기 위한 제품이잖아요. 성분인데 그 계면 활성제가 그릇에 묻어 있다가 깨끗하게 닦이지 않고 내 몸으로 들어오게 된다고 하네요. 그렇게 닦이지 않고 들어온 화학 계면 활성제는 우리 몸속에 있지 않은 호르몬으로 작용을 하는데요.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환경 호르몬이라고요. 그 환경 호르몬은요, 내분비계 질환을 유발을 하고요. 지금 병원에 한번 가보시면 내분비계에 문제가 생기셔서 내원하시는 분들을 많이 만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위험한 주방 세제 사용하지 않으면 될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깨끗하게 세척을 해서 사용을 하면 안전한 제품으로 사용을 하지 않으면 하면 되지 않을까요? 그래서 오늘은 안전한 왜 암웨이 홈 디시 드락스인지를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암웨이 홈은요, 1963년도에 만들어졌는데요. 생분해성으로 인체에 해로운 잔여물을 남기지 않고요. 두 번째로는 이렇게 고농축이에요. 이 1리터짜리가요 11,000원인데요. 이런 용기 300ml 용기에 1대5로 물과 희석해서 사용을 하게 되어 있고요. 20병까지, 이 용기로 20병까지 나오니까 굉장히 저렴하죠. 4인 가족으로 보면 20병이니까 1년은 쓰고도 거뜬히 남겠네요. 굉장히 경제적이라고 할 수 있고요. 세 번째로는 피부과 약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피부과 테스트를 완료했습니다. 네 번째로는요, 세계적인 권위기관이죠. 미 환경보호국에서 인증을 받았어요. 셀프 초이스 인증을 받았는데요. 이 인증이 얼마나 받기가 까다로우냐면은요, 건강과 환경에 대해서 전문적인 충족을 하지 않으면 주지 않는 인증으로 되어 있습니다. 셀프 초이스 인증을 받았다는 거는 그냥 쓰셔도 된다는 말씀이세요.
그리고 여자분들 아마 설거지를 하시고 나면 손이 굉장히 거칠어진다거나 아니면 또는 주부습진이 생기기도 하는데요. 저희 딸 같은 경우에는 설거지를 몇 번 하지 않아도 한 번만 시켜도 집순이 마냥 이렇게 손이 많이 주부습진이 생겨서 힘들었었던 적이 있는데요. 저희 DC 드랍스를 사용한 이후로는 그런 증상들이 일어나지 않더라고요. 지금부터는 이렇게 말로만 설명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데모를 해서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그렇게 거칠어진 손들 DC 드랍스를 사용을 하시게 되면 알로에베라 성분과 그리고 아하산, 화장품의 원료 중에서 굉장히 고급 성분인데요. 아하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각질 제거를 해주면서 손을 굉장히 부드럽게 해주고요. 들깨 추출물이 들어있어서 손을 굉장히 촉촉하게 해줍니다. 이 성분에는 코코넛 오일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에요. 기름때를 굉장히 깨끗하게 제거를 해주고요. 말라붙어 있던 음식물 찌꺼기도 부드럽게 만들어서 닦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이렇게 기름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그릇이 얼마나 깨끗하게 세정이 되는지 한번 제가 보겠습니다. 양쪽에 기름때를 한번 묻혀 보겠습니다. 똑같은 기름을 넣고요. 한쪽에는 타사 주방세제 원액을 넣어볼 거고요. 자, 다른 한쪽에는요, 저희 DC 드랍스 주방세제를 물과 희석한, 1:5로 희석한 주방세제를 소량 넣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넣었고요. 그리고 양손으로 한번 설거지를 하듯이 문질러 볼게요. 저희 세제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맑아요. 부드럽고요. 한쪽 다른 타사 세제로 문지른 부분은 굉장히 끈적끈적한데요. 여기를 한번 맑은 물에다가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넣었다가 제가 한번 금방 빼볼게요. 자, 보이시나요? 굉장히 깨끗한 걸 보이시죠? 그 반면에 이쪽 같은 경우에는 잘 보이실까요? 이렇게 많이 묻어있는 걸 보이실 거예요. 하얗게. 그래서 제가 한번 이렇게 다시 여러 번을 헹군 후에요. 요 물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쪽은 저희 주방 세제를 사용하여서 닦은 물이고요. 수저가 굉장히 선명하게 보이죠? 그리고 이쪽은 타사 세제로 닦았는데요. 물이 굉장히 탁해 보이실 거예요. 자, 보이세요? 자, 이렇게 저희 세제에는요, 생분해성이 있기 때문에 물로 깨끗하게 세척을 하고 나도 물이 굉장히 수생식물에도 굉장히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었어요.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굉장히 사람들이 움직이기 활동에 제한이 있잖아요. 그런데 여러분들 그 코로나 때문에 이 코로나가 언제 없어질까만 생각하지 마시고요. 내가 어떤 제품을 사용하고 있고 환경에 그리고 내 건강에 얼마나 영향을 미쳤나도 한번 생각해 보시는 좋은 시간이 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환경 호르몬은요, 1년이면은 소주잔 2잔 분량의 세제를 마신다고 하니까 굉장히 위험한 일이죠. 소주 2잔 분량이 굉장히 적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여자들 몸에서 나오는 그 여성 호르몬 있죠? 그 여성 호르몬이 평생 동안 얼마나 나오시는지 알고 계신가요? 단 한 티스푼이 나옵니다. 1년이 아니고 평생이요. 여러분들 생각을 하시고 쓰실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건강하고 예뻐지는 시간, 다음번에는 더 유익한 시간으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